바른 말, 바른 말,
그럼 저희가 이제 먹은 음식만큼 운동을 해서 칼로리를 빼는 컨텐츠를 찍어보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잘 모르시겠지만 여러분들, 저희가 그냥 먹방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그렇게 먹었지만 그래도 몸매 유지하고 있는 그 이유, 운동의 중요성.
그래서 오늘의 첫 번째 음식.
오케이. 짜장면. 짜장면 이거 내가 만칼로리 했잖아요. 생각보다 다이어트 음식입니다.
<laughs> 짜장면 칼로리는 한 그릇에 약 칠백오십팔 칼로리.
자, 그러면 바로 짜장면 먹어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시시카리소! 죄송합니다. 소스 좀 보여주시네요.
아, 제가요?
촬영 중이라서.
또 저번
제가 맛있어요?
기가 막히네.
확실히 진하다. 제 거는 연하라서. 어, 진짜 난?
밥 한 공기 비웠어요.
어, 그냥 밥 먹.
깔끔하게 돼요. 오늘의 종목 바로 야구로 저희가 정했고요. 야구하면 여러분 떠오르시는 인물이 한 명 있죠. 요즘 저를 추월해서 더 잘 먹기 시작하는 그 친구인데, 그 친구가 실제로는 되게 멋진 프로페셔널 야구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여기는 바로 수원 티엔피 베이스볼 아카데미에 와 있습니다. 정규식 프로 한번 입장해주세요.
저요 뭐하는 거야? 안녕하십니까. 또 또 또규식입니다.
어떤 걸 해도 상관없으니까 칼로리만 확실하게 빼게 훈련시켜 주십시오.
저도 연락을 받았는데 야구의 기술적인 문제 다 필요 없다, 그냥 나를 조져줘라라고 하는 말씀을 들어서 제가 지금까지 야구를 이십오 년간 종사하고 있습니다.
필요 없다.
이십오 년 동안 제가 하면서 힘들었던 것을 다 체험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Go!
첫 번째는 뭐 간단하게 나왔다가 바꿨다가 나왔다 바꿨다가 요거를 끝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요거 왜 하는 거예요, 근데?
순발력, 그리고 이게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예, 그렇습니다.
요렇게 들어와서 나갔다가,
아니죠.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자, 바로 갑니다.
바른 말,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다시 가세요.
가볼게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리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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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는 사이드로 빠지겠습니다. 하나, 둘, 파, 하나.
저 부분 동작 한 번만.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요렇게?
좋아요. 좋아요. 네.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 다음에 사이드 하겠습니다. 사이드.
아, 이건 쉽지?
고!
다시. 저 팔이 지지.
바로 반대. 멍청이야? 나는 멍청이. 오케이. 사다리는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고
야, 심박수 백사십오다. 와, 사십구. 아, 사십구밖에 안 되었어?
우선 시범 보이겠습니다.
네.
공이 세 개 있지 않습니까? 그 곳에다가 공을 하나씩 갖다 놓고 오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회수해 오는 거겠죠?
당연하죠. 준비, 고! 제대로 올려놔야지. 제대로, 제대로. 제대로 올려놔야지. 뭐하냐? 십 초, 십 초, 십 초! 삼, 이, 일,
야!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이 정도면 일반인 수준에서 운동신경이 어느 정도 있는?
거의 그냥 쓰레기 수준이죠. 십팔 초 오공까지 봐주겠습니다. 빨리 빨리 빨리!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힘 마지막까지 해야 돼, 마지막까지 해야 돼, 마지막까지 해야 돼.
아.
몇 초?
어떨 것 같으세요?
십구 초.
정답!
흉근이 개쫄깃쫄깃합니다, 지금. 아, 생각보다 하체를 많이 쓰네. 아, 숨차고 힘들다.
두 번째 운동은 수비 훈련을 할 겁니다. 빨리 가서 가운데 하고 송구.
다, 나, 자, 다음.
요거를 할 겁니다.
왜 안 해요?
잡고 스텝. 바로 헤이. 공을 잡으러 앞으로 전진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어, 그렇지. 그렇지. 다시 제자리 가야지. 오케이.
수비 실책, 오케이!
그렇지. 잡고 토네이도 좋아.
돌면서, 오케이! 돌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죄송한데 이거는 기본적인 기본 훈련이다. 그렇게 지금 자빠지면 안 돼요 지금. 다음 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 가까이서 굴려주면 스쿼트한 자세로 갑니다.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둘, 시작. 하나, 둘, 사이드 스텝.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왜 이렇게 자세 제대로? 하나, 둘. 사이드 스텝을 하지 내가. 어, 개걸음 하라 그랬어. 라스트 세 개. 정확 잡는 거 세 개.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와.
바른 말,
신발 방금 백육십오까지 갔었어. 칼로리 이백칠십팔이거든요. 할 수 있다.
다음에는 제가 앞에서 펑고를 쳐드릴 거예요.
잠깐 나와보세요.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야!
예?
이걸 잡으라고? 이게 아니야.
바른 말, 바른 말,
어, 빠르다.
정말 살살 치는 거예요. 못 잡았어요. 예, 가운데 하나 잡으세요. 가운데 여기 줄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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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어, 하나.
오케이! 한 개!
몇 개?
한 개!
오케이.
오케이! 두 개! 아!
공을 무서워하면 더 맞게 돼 있어.
아! 오케이, 네 개!
뭘 네 개야? 세 개잖아. 여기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힘들수록 낮게 움직여야지. 일곱 개.
오케이! 여덟 개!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야!
바른 바른 말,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얼굴 안 맞아.
몸은 솔직히 안 힘들었어. 정신 집중. 지금 현재 칼로리 사백사 칼로리, 심박수 백사십오, 심박수는 많이 안 올라왔어. 다음 훈련 뭔가요?
배팅 중에 빠른 티라는 게 있습니다. 운동선수 맞습니까?
난 이 새끼가 잘 처먹는 놈인 줄 알았.
열 개 우선은 간단하게 한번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여덟. 오, 좋아. 아홉. 열 개입니다, 열 개. 오십 개 가겠습니다, 오십 개.
오케이, 느낌 온다. 어, 제일 재밌다.
야구의 꽃은 배팅입니다. 일반인들은 맞는 또 쾌감이 있거든요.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힘내봐! 둘!
아, 와. 스무 개만 더 가봅시다.
확실히 범이 힘이 있네.
거포 가자.
다시. 하나, 위로 올라가지. 하고 위로, 위로. 아, 위로 올라오려고 방망이. <laughs>
힘든 건 확실한데 인간이 기본적으로 그 치고 싶은 욕구가 있어. 아. 몸은 힘든데 멈추지 않아. 지금 한 시간 육 분 됐거든요, 운동한 지. 칼로리는 지금 육백팔십오. 아, 개운하다. 아까 너무 힘들었는데 운동의 묘미는 그건 같아. 달리기도 처음에 한 백 미터 너무 힘들거든요. 어느 순간 숨이 딱 트이는 구간이 있어. 그 지나면은 편하지. 운동 매니거든 사실. 근데 좀 치는 거 멋있지 않았어?
자동으로 나오거든요. 과연 몇 개를 칠 수 있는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빠르다. 칠 수 있을 것 같아. 감 익히면.
오! <laughs>
잘못 맞았다. 그래도 안타 하나 쳐야지. 아, 왜 안 맞지?
그렇지. 이렇게 빨리 해야 돼요. 가! 그렇지.
와, 졸라 아프다. 오케이, 느낌 왔어. 한 개 멋있게 치고 끝낸다.
안 멋있었지?
멋있게 딱 하나만 치고 끝낼게요. 동촌 유원지에서 술 먹고 치도 잘 쳤는데? 아, 이거 아깝다. 아, 끝냈어, 이거. 아, 아쉽지만 맞췄으니까 이걸로 끝냅시다. 최대한 멋있게 편집해주세요.
지금 운동을 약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했고 칼로리 팔백사십이.
어떻게 보면 직접 했던 훈련 중에 조금 이제 힘든 훈련 좀 뭘 많이 제가 넣었어요.
음.
근데 그걸 다 소화하시더라고요. 목표까지 달성을 하니 굉장히 기분이 좋고
나는 진짜 충격적인 게 이 친구가 야구하는 모습 보니까 조금 느낌이 달랐어. 음. 잘 처먹는 돼지인 줄 알았는데 아, 미안합니다. 수원에 여기 티엔티 베이스볼 아카데미 근처에 사시는 분 와서 정규식 앞 찾으면 좋지 않나.
편안하게 연락 주세요. 네.
자, 그리고 저희 첫 번째로 이렇게 이제 짜장면이라는 음식 칼로리를 태우기 위해서 얼마나 운동을 해봐야 되는지 한번 해봤는데, 저희가 이제 운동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것보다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궁금했던 운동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로 음식 칼로리 태우기 많이 하려고 합니다. 많은 선생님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여러분들도 운동이랑 음식 추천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정규식 화이팅!
구독! 알림 설정! 가자! 이게 안 한 사람들한테는 거의 땅에 기어다니면서 좋아. 어, 좋아, 좋아. 네, 다 일어나! 네. 아.